김치가 다양하게 있지만 점점 사라져가는 것들이 많아서 그게 이제 사라져가는 문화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그 문화를 더 이상 잃고 싶지 않아서 저희가 다양한 김치들, 점점 잊혀져가는 김치들을 다시 만들고 손님한테 제공함으로써 그 문화를 좀 지키고 유지하는 데 일조하고 싶은 마음으로 김치카트를 열심히 준비하고 있습니다. 도 이제 갓 빻아야지 더 맛있거든요. 그리고 서양식 레스토랑을 가서 좀 부러웠던 게 늘 이렇게 빵하고 버터나 올리브오일 같은 것들이 있어서 식사 중간중간에 이제 얘기를 하면서 뭘 집어 먹을 수도 있고 즐길 수 있는 것들이 되게 부러웠어요. 그래서 그거를 김치로 하면 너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고, 트롤리 서비스, 그러니까 카트 서비스를 해보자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저희가 김치를 하루에 두 가지씩 매일 담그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전날에 뭐 배추를 절이고 뭐 재료를 썰고 이런 것들을 하고, 또 오늘은 그 재료를 준비한 거 말고 어제 준비한 재료를 또 두 가지 김치를 담그고 내일 담글 걸 또 두 가지 준비하고, 이거를 매일 하고 있는 거죠. 이 칼치김치는 꼭 칼치로만 담가야 되는 건 아니고 칼치 감칠맛이 좋아서 이걸 쓰는데 흰살 생선 많이 다른 걸로 쓸 수도 있어요. 회로도 먹을 수 있으면 제일 싱싱한 거를 사다가 소금을 뿌려서 절여야 돼요. 일단 하네요. 오늘 좋은 거를 사서.
권숙수에서 담그는 김치는 우선은 맛이 되게 일률적이어야 되기 때문에 이제 저희가 그거에 대해서 고민을 많이 했어요. 그래서 우선은 정확한 레시피를 잡았는데 레시피가 잡힌다고 해서 맛이 항상 같진 않고 사실 계절성, 재료에 따른 계절성의 변화가 큰데 그 중에서도 사실 맛을 많이 좌지우지하는 양념류는 저희가 1년 내내 맛을 좀 같이 갖고 가기 위해서 젓갈, 각종 젓갈을 1년치, 그리고 고춧가루 같은 경우는 저희가 계약재배까지 해서 같은 농가 같은 밭에서 나온 거를 수매를 해서 1년 동안 갖고 있으면서 이제 한 달에 두세 번씩 빻으면서 이렇게 사용하고 있거든요. 항상 같은 양념 재료와 똑같은 레시피, 같은 사람이 담그는 게 조합이 되니까 그 맛의 편차가 예전에는 뭐 130이 갔다가 뭐 70이 갔다면 지금은 한 110에서 90 정도로 어느 정도 좀 안정화가 돼 있는 상황이고요. 이제 고구마 순김치가 사실 이게 여름 김치인데 김치 담그기에는 이 자주색인 애가 훨씬 더 맛있어요. 그걸 할 거고요. 손이 많이 가고 이 고구마 껍질을 까는데 손이 많이 가니까 점점 없어지고 잊혀지는 김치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그래서 고들빼기가 가을에 제일 맛있긴 해요. 뭐 여러 해를 해보니까 봄을 제외하고는 여름부터는 괜찮더라고요. 고들빼기의 어려운 점은 이게 별명이 있어요. 고들빼기는 김치계의 에르메스라고. 왜 그러냐면 이 손질이 힘들어요. 고들빼기 김치의 특징은 쌉싸름한 맛을 고급스럽게 승화시킨 김치라고 할까? 저희가 이제 김치카트 서비스를 하면은 다들 좋아는 하세요. 그런데 결국 이제 빈 접시를 보면은 이제 서양인들이나 뭐 일본인 같이 이제 미식 선진국에서 오신 분들은 김치를 싹 드세요. 그냥 국물까지도. 그런데 사실 우리나라 분들은 많이 남기세요. 왜냐면 김치는 결국에는 반찬이고 그냥 사이드라고 생각하는 게 너무 강하기 때문에 그걸 아깝다고 생각하거나 혹은 그게 진귀하다는 생각은 없거든요. 그래서 항상 저는 그게 좀 아쉽긴 합니다. 정말 딴 데서 먹어볼 수 없는 김치를 제대로 만드는서 드리는데도 그 김치를 한 입 먹어보고 이런 게 있구나, 그냥 그 정도에서 끝난다는 게 좀 아쉬운 상황입니다.
사실 우리나라가 김치 수입 1위국이에요. 김치의 종주국인데 그 이유는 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김치를 자꾸 공짜로 주고 저렴한 거를 써야 된다라는 것 때문에 저렴한 시장만 개척이 되다 보니까 이제 주도권을 중국에 많이 뺏기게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이제 김치의 미래라는 거는 이제 레스토랑에서는 굉장히 미식적이고 진귀한 김치를 메뉴로 만들고, 그리고 식품 산업 쪽에서는 지금같이 김치를 가격 경쟁이 아닌 중국과 가격으로 경쟁하는 게 아니라 좀 고부가가치 산업으로 인식을 바꿔서 좀 특화된 김치, 더 고급화된 김치를 많이 생산함으로써 이 김치 시장 자체를 우리의 고부가가치 산업으로 만드는 그런 방향성을 가져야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